네, 안녕하세요. 상표법 입문 강의 사십일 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윤형근 변리사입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서 우리 계속 상표권과 관련된 내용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설명드릴 내용은 사용권입니다. 사용권은 특허법에서나 디자인보호법에서는 실시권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게 사용, 이렇게 쓰는 거를 실시라고 표현하는데 상표법에서는 사용이라고 표현을 하기 때문에 사용권이라고 표현을 하고, 이게, 이게 사용권, 실시권 이런 건 뭐냐면 상표권자가, 권리자가 어떤 타인에게 사용할 수 있는 권리, 실시할 수 있는 권리를 주는 거죠. 우리가 보통 라이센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지게 됩니다. 사용권. 자, 전용 사용권이라고 해서 exclusive라는 표현을 쓰는데, 이거는 딱 독점적인 권리를 주게 됩니다. 다른 사람에게 주는 게 아니고요. 상표권자가 특정 사람에게만 전용, 완전히 독점해서 쓸 수 있는 권리를 주는 거. 그래서 되게 아주 강력한 권리를 갖게 되고요. 어, 독점적인 권리다 보니까 다른 사람이 사용을 하게 되면 그거 다 침해에 해당하게 됩니다. 전용 사용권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또 자세하게 설명드릴 건데, 특허법에서나 디자인법에서 말하는 실시권하고 개념이 비슷합니다. 어떤 권리적인 측면이라든지 법적 측면에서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전용 사용권은 독점적인 권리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있는 게 통상사용권이라는 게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사용만 할 수 있는 권리이기 때문에 사용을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을 한다면 허락을 받았기 때문에 침해에 해당하지 않게 되고요. 그리고 통상사용권자는 여러 명이어도 상관없죠. 사용을 계속 해도 되고 중첩이 돼도 상관이 없는 겁니다. 사용만 하면 되니까. 그러니까 사용하는 사람이 여러 명이어도 침해에 해당하지 않게 됩니다. 전용 사용권하고는 그런 부분에서 대비가 되죠. 전용 사용권은 독점해서 쓰는 거기 때문에 여러 명이 있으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전용 사용권은 독점해서 쓰는 거고, 통상사용권은 사용만 할 수 있는 권리다. 어쨌든 전용 사용권이나 통상사용권이 있으면 쓰는 사람은 침해에 해당하게 될 이유가 없죠. 근데 통상사용권 같은 경우에 두 가지로 나눠지게 됩니다. 전용 사용권은 계약에 의한 경우만 당연히 발생을 하는데, 우리 상표법에서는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서 계약을 해서 원래 통상사용권이 만들어지는 게 원칙이지만, 법으로 정해놓은 통상사용권이 세 가지 정도가 있게 됩니다. 뭐 특허법에서는 실시권이 여러 개가 있거든요. 근데 상표법에는 딱 세 가지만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다른 특허권이 소멸했을 때나 선사용권 또는 뭐 여러 가지 이전이 생겨났을 때 경매 등으로, 그런 경우 세 가지만 딱 있기 때문에 법정 통상사용권은 세 가지만 암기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왜 구십팔 조 또 구십구 조 백사 조에 의해 통상사용권이 있는데, 이런 것들은 뭐라고요? 법으로만 정해져 있는 통상사용권이다. 계약이 원칙이지만, 그렇죠? 그래서 통, 전용사용권과 통상사용권이 그렇게 구분이 되고요. 통상사용권은 특히 이제 선사용권이 중요합니다. 구십구 조 선사용권. 자, 이런 부-, 통상사용권이 있으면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제 침해 문제 같은 거. 우리는 결국 어, 입문 강의를 듣거나 그러시는 경우는 뭐 그냥 지식의 어떤 목적 때문에 들으시는 분도 있겠지만 변리사 시험을 위해서 들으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텐데, 어, 선사용권 같은 경우가 제일 문제가 되는데, 침해 문제가 발생해도 먼저 사용할 수 있는 권리가 법적으로 생기기 때문에 침해에 해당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사용권은 두 가지로 나눠지게 되고요. 통-, 그 중에 통상사용권은 계약에 의한 경우도 있지만 법정 통상사용권이 중요하다. 구십팔 조, 구십구 조, 백사 조의 이 이렇게 있게 됩니다. 그럼 특징을 한번, 어, 한번 가볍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용 사용권은 독점적이라고 했죠. 그래서 우리가 민법에서 배울 때 물권, 채권적이 있는데, 물권은 그 권리가 그대로 넘어가고 뭐 대세적인 권리가 있죠. 다른 사람에도 적용하고. 그래서 침해 문제가 발생을 해도 침해 같은 걸 주장할 수 있게 됩니다. 금지권이라든지. 하지만 통상사용권은 사용만 하는 거고 특정 당사자 간의 계약만으로 발생하고 특정 당사자 간에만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설정 계약만으로 발생하는 경우도 있고, 그렇지만 통상사용권 상표법에서는 여러 가지 수요자 보호라든지 그런 부분도 있고 여러 가지 사용에 관련된 거기 때문에 법 규정에 따른 발생이 있게 됩니다. 세 가지가 있다고 했죠. 그렇게 다르게 되고, 그렇지만 전용사용권은 설정 계약만으로 발생을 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전용사용권은 독점해서 쓰는 거니까 중복해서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독점하는 거니까. 근데 사용권은 여러 명이어도 상관없죠. 사용만 하면 된다. 그 다음에 독점해서 쓸 수 있다 보니까 전용 사용권은 침해 금지를 할 수 있다고 했지만 사용권은 사용만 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쓰는 거에 대해서 뭐라고 주장을 못 합니다. 상표권자만이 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어, 우리가 전용 사용권이 있는 경우에 뭐 워낙 강한 권리가 있으니까 밑에 있는 다른 사람한테 라이센스를 또 줄 수도 있을 수 있을 겁니다. 대신 상표권자의 동의가 있어야 됩니다. 상표권자의 동의가 있어야지만 가능하고요. 그냥 하면 안 되죠. 뭐 윗사람한테 허락을 받아야 되니까. 그다음에 통상사용권은 그런 게 없습니다. 사용만 할 수 있는 권리인데 또 뭐 다른 사람한테 내가 허락을 해, 뭐 그냥 사용하게 해주겠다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상표권을 이전할 수 있듯이 사용권도 이전은 가능합니다. 다만 윗사람한테 허락받아야 된다. 그렇죠? 역시 동의가 있어야 된다. 그런데 이제 상속이라든지 뭐 법인 합병 이런 경우는 어쩔 수 없이 넘어가는 경우이기 때문에 이때는 제외해서 동의를 받지 않아도 됩니다. 요건 이제 일 차 시험에 많이 나오는 지문입니다. 이런 것들.
상표권자의 동의가 있어야지만 어, 이전이 가능한데 상속 기타 일반 승계는 제외된다. 그 다음에 질권 등의 설정은 우리가 이제 담보를 설정하는 건데 허락 없이 하면 안 되겠죠. 당연히 상표권자 윗사람한테 허락받아야 된다. 그렇게 되고요. 그다음에 소멸할 수도 있게 됩니다. 뭐 계약이 해지됐다든지 그러면 당연히 소멸을 할 거고요. 우리 상표권에서는 취소 심판이라는 게 있습니다. 사용권 등록을 잘못했거나 그랬을 때 그런 경우도 소멸할 수 있는데 요거는 전용이나 통상사용권 똑같고요. 이런 분들. 그 다음에 이제 전용사용권이나 통상사용권은 계약만으로 이루어지면 효력이 발생을 합니다. 그런데 제삼자가 이건 사용권이 맞냐 막 이러면서 다툴 수도 있잖아요. 그런 거를 막기 위해서 대항요건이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등록원부에 등록을 하면 효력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효력, 사용권이 있냐 없냐에 대한 효력은 그냥 계약만 맺고 법적, 우리 법정 통상사용권은 법으로 규정만 만족하면 되는데, 자, 대항요건은 등록을 해야 됩니다. 어디다? 등록원부에 등록을 하면 제삼자에게도 대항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이제 주택, 주택임대차보호법이라든지 이런 걸 배우게 되면 우리가 이제 임대를 하거나 그럴 때 우리 등기부 등본에 뭐 확정일자를 받고 뭐 이러면 대항요건이 된다. 이런 걸 이제 공부하셨을 겁니다. 그리고 또 민법을 아직 안 들으셨다면 그런 부분들도 들으실 수 있는데 그런 것과 비슷합니다. 왜냐하면 제 어떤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그게 표상이 돼야 돼요. 등록원부에 그게 표시되어 있으면 아, 이거 사용권이 이 사람이 있는 거네. 그러면 사용권이 있다는 전제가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대항의 사, 대항을 편하게 할 수가 있게 되죠. 그래서 등록의 효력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전용 사용권과 통상 사용권은 어, 특허법이나 디자인보호법의 실시권의 경우하고 법적 뭐 어떤 효력이 비슷하고요. 상표법에서만 나오는 뭐 사용권이라는 표현 이런 것들, 그 다음에 관련된 법 규정, 그 다음에 이전, 그 다음에 뭐 소멸, 효력, 등록에 대한 효력 이런 것들은 일 차 지문에 나올 수 있으니까 잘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요, 상표법상 우리 사용권, 라이센스에 관한 거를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사십일 회 이렇게 마감을 하고요. 어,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립니다. 어, 사십이 회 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윤형근 변리사였습니다.